일단 전세 물량이 줄었다.
맞습니다.
예.
확 줄었어요.
일단 임대차 3법에서 전세와 월세가 임대차 시장에 존재하는데요. 전 세계 유일무이한 그 대한민국의 전세 제도가 있는데 지금 임대차 3법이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다는 취지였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그 전세 시장의 실종, 매물 실종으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금 저희 최근에 8월 달에 인천 쪽 말고 김포 쪽에 대략적으로 8, 9천 세대 정도가 지금 동시 입주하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3,500세대 아파트 단지에서 보통 그 정도 세대 수면 10에서 20% 정도, 대략 한 20% 정도는 전세 월세 물량이 나와야 되거든요.
예. 네. 네. 네.
근데 지금 현재 3,500세대가 입주 시작한 한 달 만에 거의 입주율이 60에서 70%까지 왔고요.
네. 아, 네.
제가 볼 때 한 달 정도만 더 있으면 3,500세대가 입주가 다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근데 그중에 지금 전세하고 월세는 매물이 그 예전에 평균치보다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예. 예. 네.
그리고 전세 가격도 입주 물량이 많게 되면 전세 월세 금액이 좀 낮게 형성이 돼야 되는데 2년 플러스 2년이다 보니 2년치 미리 선반영 돼가지고 임차인들이 좀 더 높은 금액의 전세나 월세를 비용을 부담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실제로 금액이 어느 정도 이렇게 오른 걸 보셨어요?
대략적으로 지금 제가 느끼는 걸로는 한 3, 40% 정도는 올라와 있고요.
네. 네. 네.
그다음에 제가 그 들은 거나 아니면 뉴스로 본 거는 거의 배 이상으로 오른 지역도 있더라고요.
음. 네. 예.
아니, 배 이상 오른다고요?
네.
네네네네네.
검암 검서 이제 그러니까 서구 쪽, 그러니까 서울에서 전세값이 이 거의 매매값 수준으로 거의
네.
네네.
근접해서 올랐잖아요.
음.
그럼 서울에서 그 전세를 구하기 어렵게 된 그 서울 서민들, 이분들이 이제 인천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주되게 인천으로 내려온 곳이 어디냐면 이제
네네. 네.
네.
공항철도가 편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검암 그 경서 이쪽 서구 쪽으로 많이 내려왔고, 그러면 그쪽만 그 품귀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러진 않습니다.
음.
인천 원도심들 있잖아요.
음.
미추홀구나 이런 데에서도 역전 현상이 일어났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안동에서 전세가 한 9천 안팎 하던 게 요 정부 발표가 있고 나서 어느 정도까지 올랐냐면 한 1억 2천 안팎까지 오른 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대략 전세 자금이 한 3, 4천 올라버린 거잖아요. 그럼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 플러스 2니까
네네.
네.
임대인이 일정하게 아예 그냥 그 수요까지 반영을 해버린 거지.
음.
그 4년치 어떤 시장 가격을.
음. 지금 이제
계양구도 그 정도 한
예.
네.
2, 3천 올랐다 보면은 될 것 같은데 이제 거의
네.
네네네.
2배가량 오른다는 거는 뭐 사실 상상하기가 좀 쉽지 않네요.
음, 음.
그 서민들 입장에서는 9천만 원에서 사실상 이 3천, 4천만 원 오른 걸 갖다가
음.
네네.
그죠? 그거 마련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.
마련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.
예, 그럼요.
네네.
예.
지금 이제 전월세 상한제 시행 이전에 그 2 플러스 2니까 보통 2년 연장이면 1, 2천 올릴 수 있는 걸 이 심리적으로 3, 4천 올려버린다.
네네네. 네네. 네네네.
뭐 이런 해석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네네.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일단 그 매물의 선택을 하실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
네.
왜 그러냐면 전세에서 그 임대인 분들이 전세를 줄 바에 차라리 저금리 기조에 그럴 바에 그럼 차라리 월세 전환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 보니까 순수 전세가 거의 지금 줄어들고 실거주 또는 월세로 지금 전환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실 수 있을 것
아, 예. 예. 네. 아, 예. 네. 예.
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
같습니다.
네.
거예요. 아까 저금리 때문에 그냥
네네. 네네네.
음,
월세로 전환하는 것도 있지만 뭐 심지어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또 계약갱신권을 청구했기 때문에 그 전세 매물 자체가 이제 줄어드는 문제도 발생할 수
네네네. 맞습니다. 네네.
예.
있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전세 매물이 그냥 절벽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.
예. 일단